겁쟁이.
형님들 hello. 이번 판에는 쉬바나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저는 요즘에 굉장히 롤을 할 때 뭔가 좀 이타적인 마음으로 롤을 하려고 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뭐야, 잠깐만. 어, 아, 아, 너무 맛있, 오, 나이스. 이 자식들 모기들이라도 먹어라. 음, 같이 맞긴 싫은데.
음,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아, 근데, 아, 아, 초반에, 아, 이게 초반에 인베 가가지고 킬 먹은 팀이 약간 지는 거 국룰인데, 나 이거 신발도 심지어 안 들고 와가 아니어가지고, 아, 그렇죠.
미니언들이
제가 말씀드렸죠. 쉬바나는 첫 귀환 때 에이피를 가더라도 궁을 사야 된다는 사실을요. 슬슬 빼야 되는데 너무 달아오른 것 같은데 지금 우리 형님들 집도 가고 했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투 전에
일단 플래시 빠지는 거 확인했고, 사실 요즘 저희 편들이 굉장히 저한테 실망을 많이 줘서 더 이상은 저희 편을 커버 쳐주는 챔피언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쉬바나를 뽑았거든요. 제가 이기적인 캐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제자리 점프를 하네요. 아주 고맙게도. 그러면 이렇게 공짜로 먹을 수밖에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판이 났네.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
일단 두꺼비 먹을게요. 근데 이런 판일수록 좋아. 사실 쉬바나를 할 때는 그렇게 염려가 안 돼요. 게임이 물론 우리가 인베에서 삼 킬 먹은 거 치고는 좀 비벼지긴 했잖아요. 하지만 근데 상관이 없어요. 솔직히 우리가 오히려 삼 킬 역으로 따이고 시작했어도 전 아무런 불만이 없이 게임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불만을 가질 수가 없는 챔피언을 뽑아버렸거든요. 쉬바나는 진짜 언제 해도 너무 듬직한 챔피언이거든요. 좋아요. 일단 여기서 에르까지 먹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솔직히 지금 인베로 인해서 이미 좀 많이 스펠이 빠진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는 계속 예리하게 각을, 물론 나도 스펠이 없긴 하지만 예리하게 각을 보다가 아무리 쉬바나라도 충분히 갱이 가능한 각이 많이 보일 거기 때문에 상대가 리신이라서 일단 리신이랑 싸워주지 말고 예리하게 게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내 분노를
저쪽에 와드까지 지금 박았거든요. 지는 먼저 라인 밀고, 이럴 때는 전 바로 동선을 bottom으로 바꿔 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bottom이 나미 대 파이크 구도라서 나쁘지 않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이거 아주 격렬한 한 판이 될 것 같아요. 미친듯이 킬이 나고 있는 게 예상, 예사판이 아니에요.
보통 사람 같으면 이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로 바위게를 먹겠죠. 하지만 전 그렇게 하지 않죠. 지금 리신은 칼날부리를 스킵하는 챔피언이라서 리신 같은 녀석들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정글 돈 다음에 동상 바꿔치기 한 다음에 칼부를 빼먹어주면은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리신들의 습성을 전 명확하게 알고 있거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아주 더럽게. 이 다음에 약간 도박 플레이일 수도 있지만 전 여기서 상대 bottom의 맹점을 이용해서 내려가서 골렘까지 스틸하는 미친 짓을 한 다음에 일단 sitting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완벽하게 지금 상대 허점을 파고들고 있죠. 기다려봐. 이거 좀 먹고 가자. 골렘 먹을 때 이거 짜그만한 거 좀, 좀 정리할 시간 좀 줘야 돼. 짜그만한 거 못 먹, 이게 얼마나 큰지 알아? 짜그만, 짜그만 게 제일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물 잡아야 되지. 얘 잡아야 되겠죠? 어, 아, 씨, 못 먹었네. 까비. 갈 때 가더라도 이걸로 뒤통수 한 대? 리신 제 거 위쪽에서 제 거 카정치고 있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이번 판은 bottom을 터트리는 게 사실 제일 편하긴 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집에 갔다 올게요. top은 좀 미안하게 됐다. 내가 지금 이번 판 솔직히 bottom이 너무 꿀이라서 어차피 내셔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이 다음에 이제 저는 이번 판은 그냥 선 내셔를 가도 될 것 같아요. 원래는 곡궁만 가지고 그냥 밤의 수확자를 그냥 올리는 게 좋을 때도 있는데, 근데 bottom 너무 좋은데? 마치 몇 번 제가 겪었던 우리 편 bottom을 보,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항상 이런 bottom은 솔직히 형님도 솔직히 제 보셨겠지만 저희 bottom은 무조건 십 분에 십 대 만드는 게 되는 게 진짜 일상이었거든요. 그거에 울분을 참다 못해서 솔직히 쉬바나 뽑은 거거든요. 나도 이런 판이 있어야 돼요. 이건 아직 방심할 게임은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이건 공짜로 먹어서 아주 기분 너무 좋거든. 좋아요. <clears throat> 두꺼비 먹고 이제 성장 좀 해야겠다. 사실 지금 정글 계속 먹으면서 했던 거라서 진짜 너무 잘 풀린, 엄청 잘 풀린 쉬바나거든요. 어, 리신 좀 애매한데? 질령 궁 있어가지고. 오, 나이스. 파이크 형님이 나는 진짜 우리 편에 그래, 이래 그랩 서폿이 나올 때가 너무 좋아요. 진짜 우리 편에 util 서폿 나올 때보다 그랩 서폿 나올 때가 진짜
내 분노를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손해 같은데. 근데 당연히도 나미가 먹어버렸네.
적을 처치.
이렇게 더 나미가 먹었으면 살짝 상대편 메타 나갈 것 같은데.
전투 전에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형님께서 지금까지 제가 좀 약간 소홀히 했기 때문에 좀 서운해하고 있을 거거든요. 아, 좀만 빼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게 상대 아무도
아트록스야, 너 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좀 너무 뻔하긴 했다. 아, 좀만 그냥 제이스 형 잡으려고 하지 말고 뺐, 빼, 빼주면서 드리블 했으면 내가 다 잡아줬는데. 좀 아쉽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좀 이상해지는데? 그냥 뭐 핑와 두 개씩 들고 다녀야죠.
가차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꾸 저렇게 되면은 이게 유틸 서폿이 더 좋아져 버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너무 약간 다들 흥분 상태인 것 같아. 지금 참지 못하고 있어요. 오히려 좋아. 나 항상 쉬바나를 했을 때 후반
강대
자, 록사 미친 말을 하네. 록사 강타로 먹어버릴게요. 팔 부분에 블루를 달라는 미드는 요즘에 미친 미드거든요. 드릴 걸 그랬나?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하리라.
헐. 너무 빨라가지고, 아씨. 이 자꾸 궁을 낭비하게 되네. 각 아니었는데 썼으면 안 됐는데, 아, 이게 뭔가 연계가 될 줄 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이거. 잠깐만요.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
휘둘리지 말고 그냥 내 할 일을 해야겠다, 이거. 너무 휘둘리고 있어, 이 분위기에. 이도저도 아닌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휘둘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top도 저거 커버 가는 거 솔직히 안 좋은 판단이에요. 가봤자 지금 이미 내가 궁을 좀 잘못 썼기 때문에 가서 해줄 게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히려 이 대이 싸움 휘말려갖고 망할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 휘말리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때 미안한 마음에 휘말리면서 그냥 저까지 이상해질 때가 있어요. 저만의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지금. 다 모든 걸 무시하고 저한테 정글을 먹을게요. 미안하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아버지의 피로
이건 애시당초 계획대로 솔직히 bottom 가는 게 제일 낫거든? 질리언 솔직히 좀 따기 힘들어요. 럭스 쉬바나로. top은 방금 아트록스가 너무 딜교환을 잘해놓은 상태여서 어쩔 수 없고요. 용을 계속 끊임없이 컨트롤하면서 지금 게임이 좀 답답해지긴 했는데 솔직히
분노의 날개야.
이 다음에 이제부터 좋아. 자꾸 지금 자꾸 미드 지금 데자뷰가 지금 발생되고 있거든요. 어? 궁 없나 질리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나이스. 더 역겨운 곳에 와드를 박아놓고 지금 버티고 있었네요. 왜 안 빼죠? 왜 사람이 열받게 안 빼죠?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얘네들, 얘네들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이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진짜 못하는 건가? 아, 왜 이렇게 잘 피하지? 아, 뭐 맞춘 적이 없어. 근데 뭐 어쨌든 오히려 내가 안 맞춰서 우리 편이 이 킬 먹은 게 더 우리 편 기분엔 더 좋을, 좋을지도? 아, 근데 원래 나 쉬바나 저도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 이상하게 상대가 마이크로 무빙 엄청 잘 치는데요? 아, 진짜로 이게 아, 진짜 너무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뭐 결과는 어차피 같았다는 거 아시죠? 이것도 집중해서 좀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마우스 민감도 문제예요. 지금 내가 너무, 너무 민감도를 너무 낮춰서 하고 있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또 벌써 딱 이십오에 막 민감도를 맞췄어야 되는데 이 다음에 좀 여기서
데마시아 힘 승리하리.
얘 왜 이렇게 빨라? 어. <laughs> 아, 어디 와드가 돼 있었나? 아니 여기 다 핑왔는데 어떻게 알아요? 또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처럼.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어, 좀 약간 이상한데 이번 판? 약간, 약간 뭐더라? 뭐 삼 인칭, 삼 인칭 관찰자 시점에서 지금 조롱당하고 있는 거. 어, 나이스! 어, yes! 어! <laughs> 그렇죠. 끊임없이 기회 엿보면 기회는 오게 돼 있죠. 살짝 구데기같이 하긴 했지만 결국에 쉬바나가 오히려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구데기같이 해도 쉬바나는 쉬바나라는 사실로 결국에 증명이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형님들은 제가 캐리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난 용 먹어주고.
또 알피지 할게요. 이게 내가
내 분노를
여기서 그냥 뭐하죠 진짜로? 이 자식들이 진짜 게임 너무 건방지게 하려고 하네. 마음이 너무 급한데? 아, 내가 너무 아깝다. 아, 나 이거 진짜 실프 쿨타임인데. 전령 풀 생각인 것 같은데.
간다.
한 뭐 이런 식으로 리신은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이걸 방어를 타주네요. 나한테 방어를 타주는 순간 오히려 엿을 먹는다는 사실 강타로 킬딸 치죠. 이건 전문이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강타로 막 타먹는 거는 제가 솔직히 거의 약간 랭커급이거든요. <laughs> 제가 계속 맨날 파란 강타를 주는 게 이거에 자신이 있거든요, 진짜로. <clears throat> 결국 아까까지는 좀 약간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하리.
어딘가 모자란 플레이를 계속 보여드렸지만 지금 퍼펙트한 케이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씨 뭐야 신발 올릴게요.
가차없이 처단한
근데 사실 솔직히 리신이 좀 띨빵하긴 해요. 왜냐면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다수의 리신들이 사실 좀 그렇긴 하거든요. 제이스 형은 top에서 이제 제이스 형님을 한번 돌봐드릴 때가 좀 된 것 같긴 한데 좀 약간 서운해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 음, 조그만 놈들이 원거리 미니언보다 돈 더 많이 주는 놈들이라서. 근데 이게 진짜 기-, 재밌는 판이다. 완전 개판인 판이에요.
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여기저기서 미친 제이스 형님이 드디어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빨리 붙어드려야 돼요. 빨리 간다고 미친 듯이 핑을 찍어서 지금 제이스 형님의 가려운 곳을 긁어드려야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자식들이 진짜로 <clears throat> 진짜 하지만 파란 강타를 왜 들고 왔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꾸 무빙을 잘하는 척하는 거야 왜. 이번에 맞춘 거 아시죠?
적을 처치
내 무빙을 피, 아, 나, 나한테 브레스를 피하려고 오히려 제이스의 목구멍으로 들어가는 녀석이라니까.
파괴했습니다.
얘네들은 지금 저한테 이걸 맞더라도 선택이거든요, 이게 다. 나에겐 절대 킬을 안 주겠다는 듯이 지금 게임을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는 적이 없어.
있어요. 이건 뭐, 잘 못 맞추는 게 아니라고요. 먹어주고 닥친 대로 다 청소기처럼 먹을게요.
분노의 날개야.
죽어도 돼. 너무 잘 컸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어떻게 도망갔어?
제압되었습니다.
검은 힘이 차오르는
그림자 불꽃 일단 준비할게요. 이 다음에 모렐로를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네도 좀 약간 모렐로 효율이 엄청 좋은 판이어가지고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걸.
이런 거 난 절대 안 주지. 화사금 골드 먹을 생각 못하죠. 가서 전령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시간이 용까지 일 분이나 남아있어서 이런 판에서는 솔직히 일 킬 일 킬 먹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런 건 아주 사소한 거. 그리고 지금 이걸 미드라인 제가 먼저 밀어버려야죠. 그런 건 아주 사소한 거거든요. 이런 판에서는 오브젝트와 타워를 빨리 뽀개는 쪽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거든. bottom에 저런데 휘둘릴 필요가 없어요. 전 여기서 오히려 이걸 치죠.
내 아버지의 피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브젝트 쪽으로 끌어들여서 난 싸우거든. 내가 원하는 지형에서 난 싸우거든. 뭐하죠? <laughs> 개귀엽네. 그렇죠. 올바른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떡이 굴러 들어오죠. 아, 너무 불쌍하다. top에 그냥 구멍 내야겠다 나는. 제이스 형님이랑. 제이스 형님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에렌시아
뭐야, 미쳤나요? 뒤지세요 그냥. 아, 이거 대포 먹은 거 약간 좀 실수인가? 아, 이게 좀 불만이 생겨버리셨을 것 같은데. 그냥 먹어라. 너무 세거든. 전령의 두 번째 박치기를 막기가 힘들 거. 제이스 형 좋다. 이 형, 이 형님이 좀 폭력적이었는데 이제 그만 들어가실 때인 것 같아요. 럭스 쪽으로 붙어볼게요.
전투 전에
바로 여기 숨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멍청하게? 그래서 난 농락하는 거야. 농락하는 거야. 여기 숨어가지고 와드 받고 마치 아무도 없는 척.
이리 와서 야수의 뱃속을 들여다보게.
아, 까비. <laughs> 아, 뭐야. <laughs> 럭스 형 나이스. 그렇지. <laughs> 뭐야, 아, 뭐야, 뭐야, 안 움직여.
분노의 날개야.
레벨이 이제 조금 있으면 십사 레벨이라서 어차피 이번 판은 그리고 이미 대세가 기울었기 때문에 이제 슬슬 나도 킬파티나 참가해야겠다 그냥. 슬슬 운영이 별로 그렇게 중요할 필요가 없는 단계가 된 것 같아요.
어, 뭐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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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아니다 이거. 미쳤나요? 일로 와. 난 너. 아, 까비. 옆에 날파리 같은 애들을 싫어하거든요. 일로 오세요. <laughs> 이 자식들 게임 아주 재밌게 하는 녀석들이에요. 어, 안 맞죠? 내가 궁이 풀리면 그냥 얘네들 좀 약간 바본데요? 봐줬다. 근데 멘탈이 뭐 성하지가 않으니까 저럴 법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도 부수고 사정이나 칠게요. 라바돈을 올려야겠다 이거. 그림자 불꽃이 아니라. 어! 나 퍼펙트 케이디엘 유지하고 싶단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리 저 좀 열심히 제압골도 먹고 비벼도 힘드실 텐데. 근데 우리 편이 막 엄청 데스가 많긴 하다. 솔직히 제가 약간 저까지 같이 내절하는 분위기였으면 거의 비슷했을 수도 있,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은 삼십 킬 해야 되는 판이에요. 분위기가 그래요 지금. 미쳐버렸구나. 아, 이렇게 귀엽게 그대로 터트리는 거거든. 이게 쉬바나가 이게 사실은 궁으로 들어가면서 입히는 피해도 엄청난 챔피언이거든요. 이게 항상 궁을 옆으로 쓴 다음에 침을, 침만 뱉으려고 하시는 형님들이 계신데, 사실 기다렸다가 궁을 오히려 면전에다가 쓸 때가 진짜 폭대이거든요. 난 내셔 이빨이기 때문에 심지어 달라붙을 딜이 잘 나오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바로 리신의 정글을 먹으러 갈게요.
데마시아의 힘 아래 승리하리.
빨리 억제기를 밀어줘야지 조금 포기를 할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왜 트리스타나가 미쳐 날뛰고 있지? 오, 진짜 세다 나. 내가 이 강함을 보고 갑자기 파이크 형 용기를 얻어버린 것 같은데? 그럼 바로 박치기로 포기 보여드려야죠.
<laughs> 가래침이 좀 많이 세죠? 예, 이거 내가 오, 개센데 진짜로? 이거 침 맞으면 게임 하기 싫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쉬바나는 와드도 아주 잘 부수는 챔피언이거든. 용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난 이제 그냥 인간 상태로 그냥 약간 찍새침을 뱉어도 지금 엄청 딜이 잘 나오거든요.
내게 아,
용이나 그냥 사용 안전하게 그냥 먹을게요. 아, 용 먹으러 가기 싫은데? 더 재밌게 놀고 싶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아, 뭐야. 아, 이 왕, 아, 어어어? 이 녀석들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아쉽, 아쉽, 아쉽네. 죽을 건 아니었는데 제가 스킬이 좀 한 대가 잘 안 맞았네. 근데 지금 완전 폭딜족으로만 울리고 있어서 이 다음에 이제 그불 가면 엄청 세겠는데? 이거 근데 모렐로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우리 편 치감, 근데 이게 지금 딜이 너무 압도적이라서 사실은 치감을 굳이 안 발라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불 가야겠다 그냥. 어차피 다 원콤이라서 치감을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쉬바나가 진짜 좋은 게 거의 약간 제이스 같은 정글계 제이스 같은 느낌이라서
전투 전의 정직이
저희 편 다 거의 저희 편 합친 것만큼 딜을 받거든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약간 잠깐만. 지금 이번 판 쉬바나 안 했으면 이거 지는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비벼지는 게임이 만약에 제가 람머스 같은 거였다면은
분노의 날개.
하루 종일 남 탓하다가 지금 게임 지는 분위기거든요. 빨리 가서 킬 좀 더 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직도 궁이 없었구나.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보니까
응, 아프지? 이? <laughs> 좀 딜이 이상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스타나가 약간 조금 좀 잘 컸긴 했다. 쟤 십오 킬이야. 이게 왜 이렇게 나대고 있지? 잠깐만요. 이거는 그냥 바론을 먹고 끝내는 게 낫겠다. 이거 약간 뭔가 막해도 여기서 좀 킬을 제가 좀 먹고요. 파이크 혼자 깝치는 것처럼 보이게 한 다음에 뒤에 있어야겠다. 저 나 일 점 사 할 수도 있거든요. 어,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여기다 변신하기 좀 아깝고, 트리스타나가 지금 사 코어거든요? 이거 그냥 이제 슬슬 끝낼 때가 된 것 같아. 이게 루시안 지금 힘 빠지고 있어요. 트리스타나는 어차피 침 한 방이면 그냥 바로 바보로 만들 수가 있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좀 보야 봐줄래?
적을
아싸, 제이스가. 아, 나 지금 너무 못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약간 침의 폭딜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킬각은 아니었어. 순식간에 걸레가 되는 트리스타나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뺄까? 사실 우리 바론 버프 먹고 와서 이제 여기서 춤만 추고 있으면 게임 끝나는 건데. 음, 아프지. 아니, 스몰 아드레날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데미지 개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이거 밀게요.
제압
그냥 끝낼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재미 더 보고 싶긴 한데.
적을 전사적
아, 근데 이번 판은 약간 조금
소환사한 게임을
좀 약간 한 골드 정도의 쉬바나였던 것 같아요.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재밌었습니다.